자, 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자, 건강들 하자고요. 요즘 참 힘드신데 우리가 그래도 미스터 트롯 이렇게 이런 보는 재미로 많이들 사셨다고 했는데 이제 그게 끝났네요. 우리 그 최종 목표는 뭐 이변은 없었죠. 임영웅 씨가 누구든지 될 걸로 알아요. 예, 다 알았을 거예요. 아마 다른 이제 팬들, 열렬한 팬들 이렇게 하면 이제 그 1위보다 이제 임영웅 씨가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흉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흉터가 어떠느냐 이제 그 팬분들이 걱정이 돼가지고 저한테 많이 이렇게 물어보네요. 그래서 그 위주로 이제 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다른 분들도 그래요. 노래 부르는 게 다 틀리다고. 예, 그리고 얼굴에 보면 빛이 이렇게 광이 반짝반짝 아울라라고 합니까? 아우라 그런 것처럼 이렇게 다른 그 친구들보다 물론 다 고생들 하셨죠. 그리고 뭐 1위 아니어도 뭐 10위 뭐 20위 뭐 어떻습니까? 다 가수고 훌륭한 분들입니다. 근데 그 중에서도 운이 좋은 사람이 이렇게 1등 나고 또 실력이 있는 거죠. 여기 보면 그 아우라 있죠. 그 광이 이렇게 보면 반짝반짝 나요. 그러니까 운세가 풀린 사람들은 이렇게 꽃이 피는 것처럼 이렇게 광이 나는 거죠. 이 관상을 보게 되면 제가 그러겠죠. 이마가 좁다. 그래서 좀 초년이 고생이 많다. 그리고 이제 후반부터 하고 누가 봐도 연예인처럼 아주 그 시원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앞으로 크게 이제 대성할 일만 남았는데 요즘 굉장히 바쁠 텐데 지금 저기네요. 좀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저기 하죠. 예, 좀 공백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우뚝 쓴 거죠. 신이 된 거죠. 이제 진요. 자, 이 관상을 이렇게 딱 보자고요. 관상을 보게 되면 이제 그 여기 제가 얘기했죠. 여기 이마가 좀 적다. 그래서 초년운이 안 좋다. 초년운이 이제 여기 이제 그 흉터에 대해서 그리고 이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렸거든요. 코가. 그리고 여기 정인 안대가 이렇게 돈깨짝 탁 타고 눈이 총명하면서 이제 연예인 눈이니까 괜찮죠. 일반인 같으면 좀 이렇게 좀 저기 끼가 좀 있을 수 있는 끼인데 연예인이니까 이제 여자분들 뭐 팬들이 이렇게 따라 붙으니까 굉장히 좋은 상이에요. 이도 이렇게 굉장히 하얗고 깨끗하고요. 이러다 보니까 말년에 이제 공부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대성하는 그 기운은 누가 봐도 돼 있고요. 자, 이제 그 얼굴에 부위도가 있습니다. 부위도. 예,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. 자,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그 여기까지가 30살이에요. 30살이고 눈썹부터 이렇게 34, 이제 눈이 40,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죠. 코 여기까지 50, 60, 여기 70입니다. 그러면 임영웅 씨가 있는 데가 지금 흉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. 이런 식으로 그러면 56세 이럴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. 근데 흉터가 있죠. 제일 안 좋은 게 여기 46살 때 착 있잖아요. 이런 게 이럴 때가 제일 안 좋더라고. 근데 이 흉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그래도 56세가 되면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실제로 여기 한번 보자고요. 사주로요. 자, 사주는 이렇게 연예인들이 정화라는 게 불이거든요. 그러니까 화려해요. 그리고 빛이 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정화 사주들이 많아요. 이효리 씨라든가 뭐 이렇게 가수들, 연예인들, 이쁘고 이런 사람들은 가음 이렇게 인기 있으면서 광이 아우라가 난 사람들은 정화가 많다. 자, 사오미 이렇게 해서 굉장히 남방합이죠. 뜨거운 사주죠. 여기다가 이제 편재, 식신 태워서 이제 돈을 만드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 사유가 이렇게 반해가 돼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부자 사주예요. 제가 유실 거다 이렇게 얘기했죠. 이제 여기 보면 24살에서 신묘, 신묘, 이 신금이 많이 먹죠. 돈이거든요. 그리고 올해가 이제 경자년이죠. 경자가 뭐죠? 정재. 이 사주는 돈이 최고예요. 돈, 금, 하얀색, 이제 황토색 이런 걸 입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하얀색, 황토색 이런 거 있죠. 이렇게 색깔로 보게 되면 하얀색이라든가 황토색, 노란색 뭐 이런 게 잘 맞는 이제 운세죠. 2020년에 경자 이렇게 딱 때려줬죠. 그리고 이제 그 3월 달에 기묘, 식신이죠. 그러니까 운은 되게 많이 좋아요. 좋으니까 된 거죠. 그리고 이렇게 탁 때려주잖아요. 2020년 올지는 하는 일이거든요. 녹격입니다. 녹격인데 딱 때려주면 이제 그 여기가 이제 변동이 생겨요. 변동. 이제 신약은 때려주면 골치 아픈데 신강이다 보니까 때려주면 이렇게 확 이제 불꽃이 튀면서 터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상처가 있는데 흉터가 있는 데가 지금 53세 이때 이제 56세 이때 운이 이렇게 시록을 때려주고 뭐 하다 보니까 뭐 사주가 강하니까 크게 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흉터 있어서 어떠거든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앞으로는 이제 탄탄은 꽃길만 이제 있지 않겠습니까? 뭐 43세 가면 더 좋아요. 이런 운세들이요. 자, 오늘도 건강하시고요. 궁금증 풀렸습니까? 건강하시고 좋은 날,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